예, 안녕하세요. 탑클래스경제 권프로 인사드립니다. 예, 오늘 제가 살펴볼 내용, 예, 제목 보시는 것처럼 2차전지 대역전 시작, 2차전지 대장주 에코프로 적극 투자 이유 해가지고 종목 에코프로에 대해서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코프로 하면은 우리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단어 뭐예요? 요거죠. 수직계열화. 에코프로 하면 수직계열화. 우리나라 대표적인 회사 수직계열화 잘 돼 있는 회사 어디예요? 에코프로 그룹이랑 또 한 군데 있죠. 예, 포스코 그룹. 얘네가 수직계열화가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특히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양극재 관련해 가지고 이 수직계열화가 굉장히 잘 돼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회사, 자회사들 보면은 에코프로 HN 있고 에코프로 BM, 그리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이노베이션, CNG 이 회사들이 있는데, 각 회사들이 보면은 에코프로 BM에서 양극재 만들잖아요. 이거 뭐로 만들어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에서 만든 전구체 가지고 양극재 만들잖아요. 그 이 전구체 뭘로 만듭니까? 수산화 리튬 들어가잖아요. 그럼 수산화 리튬 가공하는 회사 어디입니까? 에코프로 이노베이션, 여기서 가공하잖아요. 그리고 이 다 양극재 다 사용한 거, 그리고 찌꺼거리, 그리고 불량품, 이것들 어떻게 합니까? 재활용할 수 있죠. 어디서 재활용해요? 에코프로 CNG에서 예, 폐배터리 재활용을 합니다. 여기서 뽑아낸 니켈이다, 망간이다, 뭐 이런 것들 가지고 또 전구체도 만들고 그걸로 양극재 만들고, 이런 식으로 예, 수직 계열화가 굉장히 잘 돼 있는 회사가 바로 에코프로입니다. 그럼 수직계열화 하는데 이게 중요한 이유가 뭐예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은 요거예요. 원가 절감입니다. 뭐냐면은요, 우리가 이제 어떤 회사에서 양극재를 구입을 합니다. 근데 양극재를 만들기 위해서는 전구체가 필요한데, 이 전구체 만드는 회사를 이 에코프로 이 머티리얼즈에서 받아오는 게 아니라 다른 회사에서 이 전구체를 받아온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 에코프로 BM에서. 그랬을 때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에서는 뭐 1,000원에 예, 전구체를 받아올 수 있는 건데 가족사니까. 근데 다른 회사에서는 1,000원이 아니라 분명 1,500원, 2,000원 더 높은 가격으로 예, 계약을 해야 될 거예요. 다른 회사에서는. 근데 이렇게 가족사에서는 예, 좀 더 저렴한 가격으로 예, 납품이 가능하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최종적으로 양극재를 만들었을 때 비용이 그만큼 더 절감이 되겠죠. 그럼 낮은 비용으로 더 많이 생산할 수 있겠죠. 그리고 더 많이 팔 수가 있겠죠. 그만큼 수직 계열화가 중요한 거예요. 왜? 원가 절감, 원가 절감 쪽에서 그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에코프로 그룹사 이렇게 가족사들이 뭐 HN이다, BM이다, 머티리얼즈, 이노베이션, CNG 이렇게 특히 양극재 관련해 가지고 수직 계열화가 굉장히 잘 돼 있고, 그렇기 때문에 원가 절감이 가능하다. 이렇게 이게 핵심입니다. 수직 계열화를. 그리고 이 수직 계열화가 잘 돼 있는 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포스코 그룹이 또 수직 계열화가 잘 돼 있고요. 차후에 제가 포스코 그룹도 한번 다뤄볼 거예요. 일단은 에코프로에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으로 며칠 전에 얼마 전에 에코프로 실적 발표했죠. 예, 실적 발표 내용입니다. 이거 IR 자료에서 가져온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에코프로 실적 발표했는데요. 4분기 실적 포함해가지고 보면은 24년도 25년도 했을 때 이렇게 매출이 증가하는 거 보였어요. 예, 25년도 매출액 3조 4,315억 원 이렇게 시현을 했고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24년도 전년 동기 대비 해가지고 6.8% 상승한 2,332억 원 이렇게 시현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 내용 살펴보면은 이렇습니다. 지금 4분기 자회사 실적 turnaround 등의 효과에 영업이익 개선 이랬어요. 이 자회사 실적 turnaround 이랬잖아요. 이거 어디 얘기해요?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에코프로 BM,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에코프로 CNG 얘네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 리튬 사업 영업이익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흑자 전환했다고 합니다. 이거 어디에요? 에코프로 이노베이션 얘기하는 거죠. 리튬, 수산화 리튬 가공업 환원. 그리고 전구체 사업 영업이익 마이너스 251억 원에서 33억 원으로 흑자 전환했습니다. 이게 어디에요? 전구체 사업 영업이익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얘기하는 거겠죠. 예, 그리고 실적 전망 보면요. 메탈 시세 상승에 따른 재고 lagging 효과, 판가 원가 스프레드 확대 이랬어요. 이거 메탈 가격 상승, 이거 뒷부분에 제가 좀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그리고 closed loop 시스템 수익성 확대 이랬어요. 이거 뭐 얘기하는 거예요? 앞에서 얘기한 수직 계열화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원가 절감에 따른 수익성 확대, 예, 이거죠. 그리고 메탈 시세 환율 상승 이랬습니다. 메탈 시세 환율 상승인데 환율도 오르고 메탈 시세 특히 니켈이라 그리고 리튬 니켈이랑 리튬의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얘네 영업이익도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인니 제련소 투자 관련 이익 추정치 상향 이랬잖아요. 요게 조금 중요해요. 인니 제련소 투자, 이것도 바로 다음에 살펴볼게요. 일단 추정 영업이익이 4개 제련소 연평균 2,200억 이상 이랬는데요. 전분기에 얘네가 IR 자료 실적 발표했을 때 그때는 이 연평균 추정한 게 얼마였냐면 1,800억 정도였어요. 근데 이게 상향된 거예요. 2,200억 정도 나올 거다 이렇게 상향을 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볼게요. 지금 에코프로 최근에 가장 핵심 내용이 뭐냐면요, 요거거든요. 인도네시아 투자. 바로 전에 여기서 이 투자로 해가지고 얼마 연평균 2,200억 나올 거다 추정했잖아요. 이거 바로 그때 3분기 때 IR 자료거든요. 그때 나온 내용인데요. 지금 보면은 1단계는 이미 다 투자가 이루어진 상태예요. 그리고 제련소 이렇게 투자를 했거든요. 제련소별 비율 QMB의 9% 지분율이고요. 미밍의 9%, 그리고 ESG의 10%, 그리고 요거 그린에코니켈 여기죠. 38% 이렇습니다. 이렇게 투자를 했는데 이거 capa별로 한번 보면요, 이래요. 니켈 생산 capa가 15만 톤, 그리고 offtake 물량이 3만 톤이래요. 이 offtake가 뭐예요? offtake가 뭐냐면은 요거예요. 뭐 이 말이 어려운데 offtake가 뭐예요? 쉽게 말해가지고 계약 확정된 거, 구매자가 특정 기간 동안 반드시 사가기로 계약한 제품의 물량 해가지고 주로 장기 공급 계약에 사용된다 이랬습니다. 쉽게 말해가지고 이미 확정되어 있는 물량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도 아까 이 인도네시아 투자로 해가지고 2,200억 예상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원래 얘가 어디서 여기서 투자 이익을 연평균 1,800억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이게 지분법으로 GN 여기 연결 이익에서 1,000억, 그리고 지분법으로 해고 나머지 토탈 해가지고 500억, 그리고 여기서 나온 메탈 트레이딩으로 300억 해가지고 총 1,800억 예상을 했는데요. 지금 니켈이랑 리튬 이런 가격 상승으로 인한 효과, 뭐 환율 효과 이런 걸로 해가지고 2,200억 원으로 상향을 한 거예요.
일단 1단계는 이미 투자가 다 이루어진 상태고요. 현재 2단계가 진행 중인 거예요. 2단계에서 중요한 내용은 뭐냐면은 요겁니다. 50% 이상 에코프로가 최대 주주로 올라설 거라는 요 내용이고요. 그리고 capa별로 보면은 니켈 capa가 13만 톤, 그리고 offtake 물량 5만 톤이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인도네시아 투자, 이게 지금 현재 에코프로 BM 얘네 영업이익에 상당히 크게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다음은 주요 메탈 가격 동향인데요. 이것도 IR 자료 appendix에 포함되어 있는 내용인데요. 중요한 내용은 요거예요. 요거 박스로 제가 쳐놨는데요. 이 녹색이 뭐냐면은 니켈 가격을 나타내는 거고, 이 파란색이 수산화 리튬 가격을 나타내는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11월 기준 12월 달부터 해가지고 니켈도 그렇고 수산화 리튬도 그렇고 이렇게 가격이 상승하고 있어요. 이렇게 특히 수산화 리튬의 가격 상승은 뭐 판가가 올라가겠죠. 그래서 영업이익도 올라갈 거고, 그리고 니켈 가격의 상승은 어떤 데 영향이 있습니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인도네시아 제련소 투자해가지고 니켈 양산하잖아요. 그 니켈을 얘네 회사 자체적으로도 사용을 하지만 팔기도 합니다. 간단히 얘기하면 예를 들어 가지고 그린 에코니켈을 전구체 만드는데 이 니켈이, 황산 니켈이 메인이잖아요. 100개를 생산하면은 50개, 50%는 전구체를 만드는데 사용이 되고, 나머지 50%는 이거는 외부에 판매를 합니다. 근데 니켈의 가격이 이렇게 상승하면은 판가도 이렇게 상승을 하겠죠. 그러면은 영업이익도 같이 이렇게 상승하는 이런 구조고요. 일단 에코프로 그 실적 내용이라든가 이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봤고요. 그리고 이제 에코프로 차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에코프로 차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보기 전에 먼저 에코프로 최근에 이 실적 잠깐 볼까요? 실적 확인에, 수급 상황. 실적이 아니라 <laughs> 수급 상황 확인해 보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외국인, 요 며칠 잠깐 빠졌지만 외국인 매수세 계속 이루어지고 있고요. 기관의 매수세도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금융투자에서 이렇게 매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주 아주 중요한 이 연기금에서도 계속 들어오는 이런 수급이 굉장히 좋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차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시는 것처럼 이거 에코프로 일봉입니다. 12월, 작년 10월에 저점 확인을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지속적으로 상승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단식으로 이렇게 지그재그로 보여주고 있죠. 그 이후 며칠 약간 조정을 받기는 했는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약간의 조정 뒤에 다시 크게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모습입니다. 주봉 잠깐 살펴보면요. 에코프로 BM 지금 23년도에 이렇게 크게 급등하고 난 다음에 거의 1년 넘게 이렇게 바닥을 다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되돌리는 모습이고요. 중요한 부분이 이거예요. 지금 거래량 한번 보세요. 거래량. 이때 23년도에 거래량 폭발하면서 이렇게 크게 증가했잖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1년이 넘는 기간 동안에 완전히 잔디를 깔았어요. 일반적인 얘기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주가가 폭등하기 전에는 보통 이렇게 거래량이 바닥을 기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이렇게 주가는 상승하는 겁니다. 그 주봉상 지금 보면은 그림이 거의 교과서 모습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승, 조정, 상승, 조정하겠죠. 그리고 다시 상승. 이 가격대로 보면 최고점이 25만원 정도. 이때까지 추후에 지금의 흐름, 전반적인 섹터 흐름 봤을 때 충분히 갈 수가 있습니다. 왜? 지금 2차전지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떤 영향 받고 있어요? 물론 전기차 캐즘 영향도 있지만 그와 또 어떤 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까? 바로 ESS 수요 증가. 이 ESS 수요 증가 이유가 뭐예요? 이거죠. AI 데이터 센터 수요 증가. 그러면은 AI 데이터 센터 돌리려면은 전력량, 안정적인 전력이 필요합니다. 그거를 공급하기 위해서는 ESS가 필수고요. 자, 그러면은 ESS 수요가 증가하는데 에코프로 무슨 영향이냐? ESS에 들어가는 배터리, 이 배터리가 ESS, 그러니까 배터리가 ESS의 70% 이상 배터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배터리에 들어가는 양극재 또 필요할 거 아니에요. 예, 거기 양극재, 에코프로 BM에서 양극재 만들고 있잖아요. 지금 LFP도 예, 계속 개발하고 있고. 그리고 또 하나 어떤 게 있습니까? 예, 인공지능 로봇, 여기에도 이 사업에도 에코프로가 예, 영향이 있고요. 모든 섹터에 관련해 가지고 봤을 때 에코프로 앞으로 더 갈 수밖에 없는 이유, 그리고 실적도 계속 예, 개선되는 거 앞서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그리고 인도네시아 투자의 결실, 그거에 대한 수익 영업이익 확대, 이것도 제가 설명드렸고요. 에코프로 어때요? 앞으로도 충분히 더 갈 수 있는 추가 상승 여력이 예, 충분한 종목으로 예, 봐도 좋죠. 지금 에코프로 근데 보시는 것처럼 이미 수익권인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24년도부터 해가지고 매수해가지고 물론 아직도 손실권인 분들도 있겠지만 최근 기준으로 했을 때는 봤을 때 예, 요 가격대 진입해가지고 갖고 있는 분들도 있을 거고, 요때 그러면은 지금 이거 팔아야 되나? 지금 이거 조정 받았는데 18만원이 최고점 아니야 생각하고 예, 할 수도 있지만 이거 더 길게 보셔도 예, 좋다는 게 저의 예, 판단입니다. 그리고 아직 에코프로가 없는 사람, 2차전지 섹터 돌아간다고는 하는데 에코프로 지금 막 급등을 하는데 나는 이 주식이 없어, 그게 사고는 싶어, 근데 매수 단가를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 궁금증 제가 풀어드립니다. 제가 도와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수익권이신 분들 언제 매도해야 될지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 제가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도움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네, 구독자 혜택을 누리시면 되죠. 예. 일단 지금 제가 이렇게 방송했는데 에코프로 이야기 해줬는데 조금이라도 나한테 도움이 됐다 하시는 분들 있으시면은 예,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꼭. 예, 그리고 구독자 혜택 예, 100% 무료니까요. 이런 거 뭐 금전적 요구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구독자 혜택 누리십시오. 어떻게 누리냐? 지금 보면은 영상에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 있어요. 이거 누르시면은 이렇게 뜨는데 여기서 링크창 하나 누르시면은 이 구독자 혜택 폼이 나옵니다. 이거 어렵지 않습니다. 작성하는데 10초도 안 걸려요. 여기서 혜택 누리실 분 선택해서요. 중복 선택 가능합니다. 첫 번째 소통방 대응 전략 타점 원한다, 소통방 원한다 체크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매집주 원한다 하시면 체크하시면 되고요. 이거 제가 문자로 다 알려드려요. 무료로요. 그리고 주식교육 제가 오프라인 강의도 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오프라인 강의 예제를 할 때 제가 문자로 안내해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중요한 거 어디다 제가 보내드려요 문자를요. 그거 받으시려면은 받으시는 핸드폰 번호 여기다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내가 지금 에코프로 뿐만이 아니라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 LMF다, 뭐 삼성전자다, 하이닉스다 이런 종목들 보유하고 있는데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그리고 어떤 종목 매수는 하고 싶은데 매수 언제 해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여기다가 간략하게 분석을 원하는 종목명 작성해 주시고요. 그리고 매수 단가 그리고 비중까지 적어주시면 더 좋죠. 이렇게 작성하셔가지고 동의 누르시고 제출하기 꼭 눌러주시면요. 제가 문자로 바로바로 안내해 드립니다. 이렇게 구독자 혜택 누리십시오. 이거 100% 무료인데 뭐하러 그냥 패스합니까? 이거 10초도 안 걸리는 거 구독자 혜택을 누리십시오. 오늘은 이 강의 에코프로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렸는데요. 핵심 내용 그거예요. 지금 정리해 볼게요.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요. 에코프로 하면 첫 번째로 뭡니까? 수직 계열화가 굉장히 잘 돼 있다. 그래서 원가 절감이 확실하다. 그 다음에 또 인니 투자 그거 지금 전분기부터 작년부터 해가지고 영업이익 가시화되고 있다. 앞으로도 2200억 연평균 예상이 되고 있다. 그리고 차트상으로도 지금 보면은 완전히 교과서적인 차트 모양이잖아요. 상승, 흐름, 조정, 상승, 조정, 그리고 상승, 조정하고 또 충분히 상승할 수 있고 이평선도 정배열로 이쁘게 돼 있고, 그리고 1년 넘게 거래량이 바닥을 기었고 이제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상승 흐름 이어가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에코프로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